파리공원 아침 서로 어울리는 꿈들이 꽃을 피우네. 작고 예쁜 것을 사랑하는 우리, 바람 불면 소근소근 정다워라.
사랑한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야.
사랑을 해보셨나요? 소박한 이야기 사랑을 나누고 더하고 보태며 살아갈 그대를 사랑해 사랑해 그대 그대에게 한 세상을 주리라.
콩 하나를 열 사람이 나누고 나머지를 물속에 던졌더니 퐁당 소리가 났대.
아주 작은 것도 나누면 많아져 따사로운 햇살 비치네. 아주 많은 것도 다투면 적어져. 우리는 나누며 살아요.
저 실례합니다. 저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조회봐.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이이칠, 여기는 이이칠, 신원조의 바람. 성명 장석근, 장석근. 주민등록번호 육구공 사일오 일일공공 이이사. 전과자입니다.
응? 전과자?
예.
당신 전과자야? 아니, 당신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왜? 전과자는 여기 앉아있으면 안 됩니까?
뭐야?
사람 좀 만나러 왔수다.
누구? 아, 누구? 그 사람 이름하고 전화번호 대봐.
그 땅은 잘 모르겠고 저기 건너편 아파트 이백구 동 삼백일 호 살고 있어.
이백구 동 삼백일 호? 갔다 와봐.
예, 알겠습니다.
아유, 문 좀 닫어. 추워. 아이, 정말 문 좀 닫으라니까. 아유,
그러게 누가 내 방에서 잘했니? 괜히 지방 놔두고 와서는 방주인 보고 이래라 저래라야?
아, 이 녀석 이거 또 지 누나 방에서 자나 보네?
빨리 일어나. 나 오늘 바빠.
아유, 일요일인데 왜 그래?
야, 찬영이 일어났니?
네, 외삼촌.
야, 빨리 일어나. 어? 너 오늘부터 나랑 운동하자며.
아,
빨리 나와. 알았지?
도대체 몇 시인데도 그러는 거야, 정말. 아, 아직 일곱 시밖에 안 됐잖아. 다들 왜 그러는 거야, 정말.
좀 일어나라, 일어나. 응?
찬영아!
아, 아, 이거 완전히 고물이다, 고물. 정말 일곱 시도 안 됐는데.
경찰입니다.
무슨 일이에요?
장석근 씨 아십니까?
지금 어디 있어요?
아십니까?
알죠.
어디 가세요, 할머니?
그 할머니라고 부르지 좀 말아요.
아, 아니 그럼 뭐라고 부르죠?
아, 조여사도 있고 미세스 조도 있는데 아침부터 김새게 할머니가 뭐요, 할머니가.
예, 잘 알았습니다, 미스 조.
어, 안녕하세요. 예.
이거 봐, 학생. 이리 와, 얼른.
왜, 왜요?
총각도 이리 와. 멀뚱 서 있지 말고. 두 사람 나 알아 몰라?
아, 아, 저 할머니 삼 층에 사시죠? 아, 저 할머니 알아요.
에이, 알면 인사를 해야지. 응? 알든지 모르든지 간에. 아, 어른을 보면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어떻게 어른 앞을 휙 질러가면서 그냥 가 가기를. 눈까지 마주쳤는데. 얼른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예?
인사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요즘 젊은 친구들은 어디서 한결같이 그렇게 배웠나 몰라. 인사는 허리를 깊숙이 숙이고 정중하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이렇게. 얼른 다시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우리 이제 앞으로는 인사 좀 하고 지내자고. 응? 아, 같은 아파트에 살면서도 인사도 없이 지낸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응? 그렇지 않아? 응?
예.
그래, 그래, 그래. 갑시다.
무슨 소리야 이게? 아, 비가 오는 소리야, 물이 새는 소리야? 여보, 여보, 이게 우리 집이야, 옆집이야?
아유, 아유, 이게 우리 집이지 왜 옆집이에요.
아니, 아니, 저 소리가 어느 집에서 나는 소리냐고.
아, 무슨 소리가 나요? 아, 아,
아, 저기 저 소리. 어? 들으려니까 또 아무 소리도 안 나네.
아휴, 여보, 좀 잡시다. 어? 오늘 일요일이에요.
그래, 그래, 자, 자자고. 이거 틀림없이 우리 집이야. 어? 아니, 근데 이 누구야, 이 시간에?
아우, 여보, 아우,
아, 당신 자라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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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안에 누구 있니? 안에 누구 있어?
왜요, 아빠? 급하세요?
아, 아니다. 그게 아니고 난 누군가 하고. 어서 목욕해라. 아, 제가 근데 이 시간에 웬일이야? 어? <clears throat>
애들 일어났어요?
어, 소영이가 목욕하나 봐. 쟤 웃기네. 학교 가는 날에 깨워도 일어나지 않던 애가 쉬는 날엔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서 목욕을 다 하고. 고삼 되더니 저도 정신이 달라진 모양이지. 하긴 뭐 남들 다 눈에 불을 켜고 있는 마당에 전들 태평스러울 수는 없겠지. 에휴, 대학이 뭔지. 애비 앞에 훌떡 벗고 서 있는 모습을 보면 아직도 어린애인데. 아이고, 저 잠꾸러기가 정신 차리겠다고 기를 쓰는구나, 기를 써. 어. 여보, 여보, 안 되겠어. 우리도 일어납시다, 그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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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장석근 어머님 되십니다.
어, 실례했습니다. 저 어머님 되십니까?
들어가자.
민우야. 아, 민우야. 아, 민우야, 빨리 일어나. 어? 아, 예. 독서실 안 갈 거야? 어? 아, 얼른 일어나. 가서 씻고서는 저 아침 먹어. 어? 엄마 민지 깨울 테니까. 얼른. 아니, 지금? 참. 아이고. 자, 민지찌개랑 먹어라. 먹어봐, 맛있을 거야.
다녀오겠습니다.
아, 얘 민우야. 아, 민우야, 밥 먹고 가야지. 어?
안녕하세요.
어, 그래. 너 아침부터 어디 가니?
독서실이에요.
아이고, 어째 얼굴이 그 모양이냐, 어? 공부도 쉴 땐 쉬고 먹고 싶을 땐 먹고 그래가면서 해야지.
다녀오겠습니다.
아이고, 자식들 참.
어, 어, 형, 형! 어, 운동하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그래, 독서실 가니?
예.
열심히 해라.
예.
들어가요.
아.
파이팅! 파이팅!
자, 잠깐만 앉아있어. 금방 아침 차려줄게.
예, 나 슈퍼 좀 다녀올게. 이봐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저, 이 가방 좀 맡아주시오.
아, 이게 뭔데요?
이거 말이오, 내가 나중에 찾아갈 때까지 아무한테도 내주면 안 돼요. 알았죠?
아, 그거야 당연하죠. 근데 이게 뭐예요?
아, 여간에 잘 좀 간수해줘요. 잘 부탁해요. 예?
차 드세요.
응. 민우는
아침도 안 먹고 나갔어요.
왜? 공부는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열심히 하겠죠 뭐. 저도 생각이 있을 텐데.
당신이 좀 강하게 몰아붙여. 이번에 떨어지면 또 무슨 망신이야?
아, 전들 떨어지고 싶어 떨어졌겠어요? 실력이 모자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아, 실력이 괜히 모자라? 공부를 안 하니까 모자라지. 도대체 민우고 민주고 둘 다 왜 그 모양이야?
갈비 냄새.
아니, 갈비했어?
갈비 무슨 갈비예요? 제가 능청 떨어지지.
어. 아, 근데 누난 왜 안 나오냐?
아, 무지 바쁜가 봐요.
공부도 리듬 있게 해야 되는데 갑자기 너무 덤비는 거 아니야?
걔가요?
소영아, 밥 먹자.
아우 참.
소영아, 얼른 와서 밥 먹어.
나가요.
예, 국 다 식는다. 빨리 와서 먹어.
엄마, 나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뭐가? 뭐가 안 돼? 수학, 영어.
여기 앞머리요, 뒤로 넘어가질 않아요.
어디 보자. 왜? 넘어가는데 그래?
자요. 이러면 도로 흘러내리잖아요.
아, 그야 머리를 죽이니까 그렇지. 이 머리 숙여서 흘러내리지 않을 머리가 어딨어?
그러니까 여기만 파마하게 해주세요. 응? 아빠.
파... 파... 파마? 아니, 학교에서 파마를 하게 하니?
다들 하고 댕겨요. 은영이도 했죠. 지숙이도 했죠.
아, 여보, 이거 해도 괜찮은 거야?
예, 생머리가 얼마나 신선하고 보기 좋은데 그러니? 너도 참. 아휴.
그러게 말이에요. 야, 소영아, 니네들 땐 그저 자연스러운 게 제일 좋은 거야. 아, 지금 네 머리가 얼마나 학생답고 보기 좋아. 어?
머리 때문에 신경이 쓰여서 공부가 안 된단 말이에요. 왜요?
공부가 안 되는 이유도 참 갖가지다.
참나.
그래, 파마만 하면은 공부가 잘 되겠다 그거지? 그거 어렵지 않지. 해라.
아빠 고맙습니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어, 파, 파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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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밥이나.
아빠, 돈.
지금? 아니, 밥도 안 먹고?
배 안 고파요. 점심때 친구들 만나서 그때 많이 먹으면 돼요. 얼른 주세요.
어, 얼마면 되냐?
이만 원이면 돼요. 앞머리만 할 거니까요.
여기 있다.
아빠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녀오겠습니다.
어, 이만 원씩이나 내 용돈이 얼마인데?
이야.
주긴 줬는데 어째 띵한데?
아, 그래, 어딜 이렇게 급하게 가니?
빠마하러요.
뭐? 빠마?